안녕하세요. 타임지 읽어주는 남자 제이슨입니다. 자손TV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종 콘텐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bird flu, 우리가 이제 조류독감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AI라고 하는데요. 뜻이 두 가지가 있어요. AI, 즉 Artificial Intelligence 약자죠. 요즘 많이 뭐 챗 GPT 나오면서 인공지능이라는 Artificial Intelligence라는 뜻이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AI라는 것은 이제 avian 하면 이제 날아다니는, 즉 조류란 뜻이에요. 그래서 조류의라는 형용사거든요. 그래서 avian flu 해가지고 이제 AF 약자로 이제 AI, avian influenza 약자로 이제 AI가 있는데 아무튼 두 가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이제 bird flu, 그 조류 독감이 is not a danger to human, 인간에게는 위험하지 않다라고 아직은 하고 있어요. yet이라고 썼잖아요. yet, 아직은. 자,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이유가 지금 코로나 이후에 코로나도 어떻게 보면은 박쥐를 거처를 우리 인간들이 침입하면서 기후 위기로 박쥐들이 거처할 데가 없다 보니까 인간하고 교류가 시작됐다는 거잖아요. 박쥐를 만날 일도 없었는데 사실은. 그래서 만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이 이제 박쥐하고 이제 그런 변형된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인간들끼리 지금 전염됐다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이 bird flu도 지금 이런 상황이 될 것 같다라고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직은 인간과 조류독감에 인간이 걸렸다, 인간과 인간이 걸렸다 이런 이야기는 아직 없는데, 그래서 yet이란 말을 쓴 거예요. 아직은 그렇지는 않지만 앞으로 많은 전문가들이 제2의 코로나 사태가 될 경우에는 이 조류독감으로 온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조류독감이 왜 걸리느냐? 이제 많은 전문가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머니투데이 기사를 참고해 봤는데 individual distance라고 해가지고 개체 간의 거리감, 우리가 거리두기란 말을 하잖아요, 이 바이러스는. 근데 이런 사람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도 인간과 1m 정도의 거리가 있어야 된다고 하는데 이 닭 같은 경우에 이 제곱미터당 닭은 9마리 정도가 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근데 지금 집단 양계장에서는 제곱미터당 뭐 9마리가 아니, 뭐예요? 어마어마한 수가 이렇게 빼곡하게 있잖아. 거리두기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바이러스가 생긴다는 것이고, 또 이제 가끔 이제 철새들도 굉장히 바이러스에 강한데 이 질병에 강한 야생 철새들이 가끔 이제 AI 떼죽음을 당한다. 서식지 파괴로 인해서 한 지역으로 몰리니까 결국은 individual distance, 거리두기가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지금 집단 AI가 발병한다라고 전문가들이 말하고 있어요.
이 개념을 잠깐 보면 이 조류독감 바이러스가 우리가 이제 유전 정보를 담고 있는 RNA와 이에 따라 결합되는 단백질의 어떤 조합으로 이름을 나타내거든요. 그래서 H1N1 또 H5N8 이런 숫자가 나오는 것은 바로 단백질 이름이라는 것을 참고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이제 중국, 베트남, 라오스에서도 발생한 H5N6 아까 말했던 이야기했듯이 단백질 종류고요. 이 숫자는 단백질 형태입니다. 지난 3년간 17명에 감염됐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간에게도 이제 이런 바이러스가 이제 전염이 된 것이죠. 그래서 뭐 10명이 숨졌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중국에서는 2013년에 뭐 400명 사망, 2003년부터는 뭐 AI로 목숨을 잃은 사람이 350명이 넘는다라고 미생물과 감염병 이야기라는 이 책에 나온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들이. 근데 아직 국내에서는 지금 인체 감염 사례는 없어요. 중국 같은 경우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철저한 대비가 필요하다 이렇게 말하고 있고, 인체를 공격하게 된 조류독감의 그 가설은 뭐냐면 동물의 이 매개라는 거예요. 이 매개란 말을 지금 벡터란 용어를 써요. 벡터. 벡터란 용어가 쉽게 말하면 이 캐리어입니다. 캐리어. 숙주 또는 매체죠. 가장 많이 거론되는 동물이 돼지라고 합니다. 돼지. 이 돼지 같은 경우는 조류 독감 바이러스 RNA하고 인간의 RNA가 두 개가 서로 돼지한테 가가지고 합성돼. 그래서 이 돼지 몸에서 RNA가 조합되면서 변형이 돼가지고 이런 변형 바이러스가 생긴다고 그래요. 그래서 사람에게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만들어진다고 하고요. 모든 새가 조류독감에 걸리는 것은 아니지만 이 새만 조류독감에 걸리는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비둘기 같은 경우는 비교적 작은 새는 아직 조류독감에 감염되지 않았다고 그러고요. 조류 외에도 동물로는 돼지, 1번이 돼지, 그 다음에 고양이, 바다표범, 흰 담비. 그래서 이런 종류의 동물들이 조류독감에 걸린 케이스가 되겠다. 참고로 알아두시고, 자, 오늘은 그 내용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particularly nasty strain. 자, nasty란 말은 뭐 고약한, 뭐 끔찍한, 뭐 이런 뜻인데, strain of the H5N1 바이러스의 이런 strain. Strain 하면은 이제 뜻이 많은데, 그 몸이, 우리 몸이 이렇게 중압감, 이렇게 긴장한다고 하죠. Strain. 또 품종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동물의 혈통이라는 뜻이 있고요. 질병의 종류, 이런 네 가지 뜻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strain이란 말을 뭐라고 번역해야 되냐면 동물의 어떤 품종, 뭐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끔찍한 이런 동물 품종의 H1 바이러스의 그런 종류가, 질병의 종류가 또는 품종이 현재 causing, 야기하고 있습니다. 뭘? 최악의 발발이죠. Outbreak. 어떤 병이 터진다. 즉 발발한다는 것이죠. 이런 질병이 생긴다는 거예요.
Among bird, 새들 사이에서. Since 뭐한 이후로 it was first identified in China in 1996. 96년도에 중국에서 처음으로 identified, 이제 규명이 된 거예요. 확인이 된 거예요. 이 바이러스가, 조류독감이. 근데 이것이 이제 미국 전역에 5,800마리죠. 58 million bird가 지금 died, 죽어왔고 또는 had to be killed, 앞으로 죽어져야 된다는 것이죠. 왜? 이런 infection, 감염 때문에. 특히 similar die off, die off라는 것은 죽긴 죽는데 서서히 죽어 나가는 거예요. 이런 비슷한 서서히 죽어 나가는 것들이 있었는데 어디에서? Poultry farm에서, 그러니까 가금류 농장에서 유럽과 일본, 그러니까 유럽과 미국, 일본의 그런 가금류 농장에서 비슷하게 차례차례 죽어 없어지는 die off하는 그런 상황이 이제 발생하고 있고 이것은 one of the main reason, 그 이유 중에 하나는요. Egg가 그래서 have been so expensive lately. 최근에 물가가 폭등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달걀값이라고 하잖아요. 그 이유가 이제 닭을 살처분하니까. 그리고 이제 good news는 there's no record of any human. 어떤 인간도 지금 기록이 없다는 거죠. 이게 미국의 기사니까. 미국에서는, 중국에서는 지금 인간들이 아까 300명씩 걸려서 죽었다고 했잖아요. 통계가. 근데 미국에서는 아직 인간에게 그 전염된 기록이 없다는 거죠. 지금 미국 기사니까. Get infected with bird flu. 그러니까 이 조류독감으로 그 infected, 감염된 사례가 없어요. 인간이. From eating eggs or poultry product. 그러니까 계란을 먹었다거나 이런 가금류 product 제품으로부터 이 bird flu가 감염된 사례는 없다는 거죠. 왜? 끓이면 온도를 가하면 다 죽으니까. 용어 정리를 잠깐 하면은 모체의 그런 그 혈통에서 RNA가 나오는데 여기에 RNA 단백질이 mutation. DNA는 double이라고 하잖아. Double, double, D, double. 그러니까 끈이 이중 나서기 때문에 강해. 근데 RNA는 그렇지 않아. 그래서 RNA 같은 경우는 이런 변형, mutation, 돌연변이가 자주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RNA를 구조인 단백질 구조는 mutation이 돼가지고 돌연변이가 생겨가지고 change in RNA, RNA가 변형이 되면서 이제 variant가 되는 거죠. 이런 variant를 우리가 변형이라고 하죠. 변형. 이런 변형이 되어지고 RNA와 이제 바이러스가 이제 변하면서 새로운 strain, 변종이 생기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RNA 단백질이기 때문에 불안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변형이 자꾸 생긴다는 거예요. 자, wild bird의 expert 전문가들은, 야생새 전문가들은 are not sure, 확신하지 못합니다. 왜 현재 bird flu가 has spread, 그토록 퍼졌는가, 빨리 그리고 멀리. 그렇지만 have one theory, 한 가지 이론을 갖고 있습니다. 자, avian flu, 약자 아까 방금 이야기했죠. AI라고 하죠. AI, avian influenza 약자 AI, 이런 조류독감 바이러스가 infect, 영향을 준다는 거예요. 전염을 시킨다는 거예요. 주로 domestic poultry, 즉 국내 가금류에게 그렇게 하는 반면 또 최근에 이런 발발은 have spread to wild species, 이런 야생 종에까지 퍼져왔습니다. 그러니까 국내만 있는 게 아니고 철새들이 이동하다 보니까 이런 야생 그 새들에게도 퍼져 있다는 거예요.
There's been a record number of deaths. 그래서 수많은 어떤 death, 사상자 수가 기록적으로 되어 왔는데 특히 이런 바다새 사이에서 which travel, 왜냐하면 great distance, 먼 거리를 이동해. 그리고 enable, 또 가능케 한다는 거죠. 이런 spread of H5N1의 퍼짐이 가능하게 했다는 거예요. Further, 더군다나 wild bird는 make for a <coughs> nearly impossible. 야생동물들은 make for, 구성한다는 거죠. 거의 불가능하게 만듭니다. To track disease vector. 아까 벡터 이야기했죠? 캐리어. 질병의 매개체를 추적하기도 어려워. 그래서 moving too fast. 왜? 너무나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리서치 연구가들이 to부정사기, 즉 count the infected. The infected 하면 이제 infected bird가 되겠죠. 이렇게 감염이 된 새들을 count, 셈을 하는 것이 어렵다는 거죠. 너무나 빨리 움직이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야생동물들이 거의 이제 이런 추적하는 것이 불가능한 상황이다. 이런 이야기가 되고요. 자, 아까 벡터란 용어 정리해드렸죠. 자, mutating strain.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제 돌연변이가 생기면서 strain, 이런 품종이 바뀐다는 건데, in human, 인간에게 있어서 이런 cases, 이런 확진자 사례는 have been fairly rare. 드물다. 아까 중국에서 2013년에 350명이 발생해서 죽었다고 했죠. 이렇게 굉장히 드문데 there are only a handful of recorded instances. 근데 handful of 한 주먹 정도의 그런 기록적인 사건이 있었는데 H5N1이 being spread from one human to another. 그러니까 드물긴 하지만 또 몇 개 사례가 있다는 거죠. 인간에게 전염된 사례가. 자, as we've seen with SARS-CoV-2. 그러니까 SARS, 즉 우한 바이러스, 즉 중국에서 발생한 이런 사스 같은 경우 이번에 코로나이죠. 코로나에서 보아왔듯이 그러나 이런 바이러스들이 evolve to 진화하잖아요. Evolve 진화해가지고 sidestep biological obstacle, 생물학적인 그런 장벽을 회피한다는 거예요. 그 말은 인수, 그러니까 사람과 동물 간의 그런 전염병이 될 수가 없는 건데 진화하다 보니까 진화해서 인간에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생물학적 장벽을 우회하는 거죠. 회피하는 것이죠. 인간에게 온다는 거예요. 자, unusually, 보통이 아니죠. 그러니까 특이하게도 H5N1 바이러스가 이번 그 strain, 이런 그 strain 품종은 또는 질병의 종류는 이미 been found, 발견되어 왔어요. 다른 mammal에서도. 그러니까 다른 포유동물들, 예를 들면 fox라든지 bear라든지 또는 이런 outbreak at the Spanish mink farm. 스페인의 그런 밍크 농장에서 살처분이 있었다고 했잖아요. 뉴스를 검색해 보니까 이 사진은 2000년 10월 덴마크 한 농장의 밍크 모습인데 당시 코로나 바이러스가 퍼지면서 대규모 살처분됐다. 그러니까 인수 합병, 인수로 인간과 동물 간의 그런 경계가 무너질까봐 두려워서 코로나가 이렇게 번졌을 때 혹시나 해서 이런 살처분했다는 거예요. 이런 동물들을, 즉 포유류 동물들을.
근데 이것이 이제 스페인에서 최근에 이제 조류 인플루엔자에 걸린 밍크가 발견되면서 너무나 충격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살처분을 했는데 여기 보니까 5만 거의 2천 마리, 5만 2천 마리 정도를 살처분했다고 합니다. 그 사건이에요, 지금. 그래서 만약에 그것이 mutate, 즉 돌연변이죠. 돌연변이로 변해서 어떤 strain, 돌연변이 종, strain으로 변한다면 better suited to attack human cell, 인간 세포를 공격하기에 이제 suited, 맞춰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인수 공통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it could cause trouble, 이제 문제를 야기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예요. 결국 이제 조류독감도 변형이 돼서 그것이 variant가 되는 거죠. 변종이. 그러면 인간에게도 위협을 줄 수가 있다. 자, what to do? 그럼 뭘 해야 될까요? Treat the virus with respect. 존경심을 가지고 바이러스를 대우해줘라라고 이제 지노 로렌조 씨가 말했는데 이분은 이제 Avian Health Expert at Penn State, Penn State라는 그 주의 어떤 건강, 조류 독감 건강 전문가인가 봐요. 이분이 바이러스를 존경해라 이거예요. If you keep chicken, 그러니까 치킨을 사육을 한다면 put them where, 어디다 놓아야 되냐면 wild animal, 야생 동물들이 can touch them, 만질 수 없는 곳에다 놓아라. 그리고 장비를 protective gear를 입어라. 언제? 그런 동물들을 다룰 때. If you have pet, 그리고 pet, 애완동물을 가지고 있다면 vigilant, 경계해라. 늘 조심해라. 뭐에 대해서? Stopping them from, stop A from ing죠. Pick up any bird carcass, 동물의 어떤 시체라든지 excrement, 동물의 어떤 똥이죠. 이런 것으로부터 pick up, 그런 걸 담는 것을 막아라 이거죠. 그러니까 아예 동물 시체라든지 동물 어떤 그런 그 배설물 이런 것은 아예 만지지 마라 이거예요. 그런 거에 대해서 항상 vigilant 해라. 우리가 vigil이라는 말 쓰죠. Vigil. 날을 새다 이런 뜻이에요. Vigil. 깨어 있어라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keep vigil 하면은 늘 깨어 있어라 뭐 이런 말 하죠. Keep vigil. 네. 그리고 if a seagull try to steal your sandwich, <laughs> 만약에 바다 그 새가 seagull이 갈매기가 너의 그 샌드위치를 steal, 강탈, 도둑질을 하려고 한다면 왜 우리가 바다 나가면 뭐 새우깡 던져주고 이러잖아요. 마찬가지로 이랬을 때는 maybe let it, 그걸 허락해라. 그러니까 바다의 그런 새들은 아직 위험하지 않다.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그래, 강탈하는 거 허락해라. 이렇게 지금 글을 맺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지금 염려되는 것은 앞으로 이제 코로나가 끝났지만 제2의 코로나가 온다면 가장 유력한 후보는 바로 이런 AI, 즉 조류 독감의 바이러스가 인간의 변형이 돼서 인간에게 전염이 돼서 또 이것이 쫙 퍼진다면 이것이 제2의 코로나가 될 수도 있다라고 많은 학자들이 예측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아직까지는 bird flu가 인간에게는 전염이 안 되지만 가능성이 많다라고 예측하는 그런 인상적인 그런 기사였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